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키케로의 카틸리나 탄핵이란 작품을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이 카틸리나 탄핵은요, 키케로가 어, 어떤 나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정치인 카틸리나를 꾸짖고 이제 사람들 앞에서 그가 계획하는 음모에 대해서 밝히는 그런 연설이에요. 그래서 이 연설은 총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연설 이렇게 총 네 개로 나누어져 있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그 두 번째 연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배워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연설에서는 어, 이미 카틸리나가 이 도시를 떠난 후의 연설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어, 지금 두 번째 연설의 첫 번째 문장이거든요. 음. 보면 tandem aliquando, 네, 둘 다 부사고 뜻도 같아요. 그래서 둘 다 부사, adverb. 그리고 뜻은 뭐 드디어, 마침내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을 조금 더 강조해주는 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비슷한 뜻의 부사를 두 개 씀으로써 좀 더 이 문장이 강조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마침내. 그리고 quirites 보시면 이 quirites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가 이제 여러 나라들을 이제 정복하고 많은 속주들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모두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특정한 시민들을 이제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quirites, quiritium masculine, 얘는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음, 로마의 시민들이여 라고 이렇게 부르는 호격이에요. 호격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드디어 마침내 로마 시민들이여 라고 말하면서 뒤에 엘 카틸리나, 카틸리나의 full name이 어, 루키우스 세르, 세르기우스 카틸리나, 그래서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래서 카틸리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카틸리나. 근데 카틸리남으로 끝났으니까 얘 뭐예요? 사격, Akkusativ로 쓰인 거죠. 자, 그리고 보시면 뒤에 furentem 이 나옵니다. 자, 이 furentem은요, ente가 들어가서 pepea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뭐 맞아요. 그래서 이게 동사로서 이제 동사로 동사를 갖다 써서 pepea로 해석할 수도 있고 형용사를 갖다가 써서 형용사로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용사로 써드릴게요. Furens, furentis. 그래서 여기서는 뭐 광분한, 뭐 미쳐 날뛰는 뭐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둘 다 가능하다. Pepea, adjective 둘 다 가능하다. 그래서 어, 어, 미쳐 날뛰는. 그리고 뒤에 보시면 audacia, 원형은 audax고요. Audacis 그리고 형용사고 뜻은 그 뭐 용감한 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뻔뻔한, 자, 지금 audacia는 오격으로 쓰였고 furentem은 지금 사격으로 쓰였어요. 제가 예전 지난 시간에 올린 영상 중에 탈격의 기능을 설명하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그 캐릭터, 인물의 그 성격이나 캐릭터를 나타낼 때는 오격을 쓰기도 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어, 뻔뻔하고 미쳐 날뛰는 카틸리나, 뭐 뻔뻔하고 광분한 카틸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scelerus라고 나와 있어요. 자, scelus, sceleris, neutrum. 그래서 범죄라는 뜻입니다. 범죄. 그리고 anhelantem. 자, 보시면 원형은 anhelare. 그래서 갈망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범죄를 갈망하는 카틸리나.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앞에서 해석했던 그리고 이제 뻔뻔하고 이제 미쳐 날뛰는 카틸리나. 그리고 또 컴마가 나오면서 이 카틸리나에 대한 또 다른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pestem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형은 pestis, tis, F. 그래서 어, 여기선 불운이란 뜻이에요. 불운, 불운. 그리고 patriae는 조국이란 뜻이죠. Patriae, 아, sorry, patria. 조국의 불운. 얘는 지금 이격으로 쓰였으니까. 그리고 뒤에 보시면 nefariae, nefarius aum 형용사인데요. 원래는 어, 뻔뻔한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부사로서 쓰인 거예요. Adverb. 어, nefariae는 이 nefarius라는 형용사를 부사로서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뻔뻔하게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mollientem이라고 되어 있는데 ente 들어갔으니까 아, 이거 패패하겠구나. 그리고 어, 원형은 몰, molli, moliri. 그래서 뭐 행하다, 수행하다, 실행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뻔뻔하게 조국의 불운을 실행하는 카틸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 vobis가 있고 뭐 너희들에게, 여기서 너희들은 이 카틸리나 아니 저기 그 키케로의 연설을 듣고 있는 그 청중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뭐 여러분들, 뭐 당신들, 뭐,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당신들에게. 여기서는 삼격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어, atque는 그리고라는 뜻이고 huic도 지금 삼격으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hic, haec, hoc 기억나세요? Hic, haec, hoc 지시대명사. 그래서 이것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여기 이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urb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원형은 urbs, 도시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 도시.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얘네끼리 지금 삼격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여기 이 도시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ero라고 되어 있는데요.
Ferrum 무기 혹은 뭐 칼 이런 뜻이고, flamma, flamma 불꽃, 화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que도 그리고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얘네는 지금 ablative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얘네는 얘네끼리 요렇게 묶어줄게요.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minitantem 이라고 되어 있어요. 원래 원형은 minitari. 그래서 위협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ente 들어갔으니까 아, 얘도 페페하겠구나. 우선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자, 지금 minitantem 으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뒤에 어미가 사격이잖아요. Accusative. 그러니까 카틸리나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카틸리나가 위협한다는 거예요. 카틸리나가 자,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도시에 무기와 불꽃을 가지고, 무기와 불꽃으로 혹은 뭐 무기와 어, 화염으로 위협을 가하는 카틸리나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ex urbe, ex urbe. 자, ex는 전치사죠. 근데 얘가 오격, 탈격을 수반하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urbe가 어 이제 오격으로 왔습니다. 도시죠. 그래서 도시에서, 도시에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뒤에 vel이라고 나오는데 vel은 혹은이란 뜻이에요. 근데 이게 vel이 두 번 이상 나오면 A 혹은 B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vel이 세 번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 봤더니 vel 뒤에 eiecimus라고 지금 동사가 와 있어요. Eiecimus, emisimus, 그리고 쭉 튀어서 prosecuti sumus. 자, 지금 드디어 이 긴 문장에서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카틸리나는 이 문장에서 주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격으로 쓰였잖아요. Accusative. 카틸리나를이라고 해석해야 되잖아요. 그럼 카틸리나는 여기서 주어가 될 수 없고 어, 이 문장에서 일격, 주격으로 쓰인 걸 찾아봤는데 없어요. 그럼 우리가 동사를 봐야겠죠. 그래서 동사에서 주어를 유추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mus, mus, mus 이렇게 끝났으니까 뭐예요? 일 인칭 복수가 이 문장의 주어죠. 일 인칭 복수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라고 우리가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어, eiecimus 원형은 eicere예요. 그래서 추방하다, 내쫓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emisimus. 자, 원형은 emittere. 그래서 뭐 내보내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금 prosecuti sumus, 어, prosequi가 원형이고 뭐, 뭐 수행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 뭐 배웅하다 뭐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vobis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도시에 무기와 불꽃으로 위협을 가하는 카틸리나. 그런데 도시에서 추방하다. 근데 지금 vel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vel, 혹은이란 뜻의 vel이 들어가 있으니까 호, 도시에서 추방하거나 혹은 내보내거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카틸리나를 도시에서 추방하고 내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시에서 추방하거나 혹은 내보낸 카틸리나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에 vel이 한번 더 나오죠. 그리고 지금 ipsum은 어, 그 자신, 뭐 자신 혹은 뭐 스스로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egredientem 되어 있어요. 지금 ente 들어갔으니까 pepea라고 생각되시겠죠? 그리고 egredi가 원형입니다. 그래서 뭐 얘도 떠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verbis는 어, 원형은 verbum, 말, 단어 이런 뜻이거든요. 뭐 연설. 자, 우리가 뭐 추방하거나 혹은 내보낸 혹은 혹은 그 자신 스스로 떠난 카틸리나. 지금 지금 entem으로 끝나잖아요. tem. 그럼 얘도 지금 사격이니까 카틸리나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떠 자신 스스로 떠난 카틸리나를 우리가 연설로서 우리가 혹은 뭐 우리가 말로서 그를 배웅했다, 떠나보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abiit, excessit, 그리고 evasit, 그리고 erupit. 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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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전부 다 동사입니다. 전부 다 동사예요. 근데 지금 T로 끝났으니까 삼 인칭 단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주어가. 음, 주어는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이 동사만 보고 우리가 삼 인칭 단수가 주어라는 걸 유추해야 되는데 우리는 일 인칭 복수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가 될 수 없고 그럼 주어는 여기서 뭐냐? 카틸리나예요. 그래서 자, 원형은 abire 비입니다. Abire. 그래서 떠나다라는 뜻이고요. 어, 원형은 excedere. 그래서 빠져나가다.
Evadere 도망가다, 그리고 어, erumpere 그래서 여기서는 벗어나다. 여기 전부 다 과거형으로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카틸리나는 떠났다, 빠져나갔다, 도망갔다, 벗어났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같이 한번 키케로의 카틸리나 탄핵이라는 작품의 두 번째 연설을 한번 같이 배워봤어요. 어떠셨나요? 어, 저는 사실 베르길리우스의 아이네이스보다는 요, 요, 그 키케로의 작품이 조금 더 수월한 것 같거든요. 어떠셨어요? <laughs> 잘, 잘 모르겠네요. 저는 요 문, 요 키케로의 작품이 조금 더 해석하기 수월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사실 <laughs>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좀 어, 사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대부분 해석 영상이기 때문에 이게 좀 재미로서 취미로서 누워서 이렇게 보고 싶은, 클릭하고 싶은 그런 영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막 이걸 배워야겠다는 뭐 의지가 있고 뭐 시험을 통과해야 되고 이렇게 좀 절박한 상황이 아니면 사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어쨌든 뭐 봐주신 분들은 감사하고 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수고하셨습니다.